이십일 번 Before the creation of environmental, social and governance criteria. 뭐 전에, 뭘 만들기 전에 환경적, 사회적 지배구조의 기준, 의 기준, 지준? 기준을 만들기 전에 주된 기초, 어떤 기초? 회사에서의 투자 기초는 재정적 보상이었다. 환경적인 것을 생각하기 전에는 돈이 최고였대요. 이에스지 기준 이전에는 음, 금전적 이득이 최우선 고려사항이었다. Profits were sought through companies, no matter how suitable they were or how they did business. 그 이 이득이라고 하는 것이, 금전적인 이윤이라고 하는 것이 추구되었지. 회사를 통틀어. No matter how, 무엇과 관계없이, 얼마나 적합한지와 관계없이 그들이 혹은 어떻게 그들이 사업을 하는지와는 no matter how 관계없이. 그러니까 이득만 추구했대요. 지속 가능성과 방법, 수단이라고 할까? 늘 고려치 않고 이득만 추구하였다. However, 당연히 빈칸이 돼야 되죠. 그러나 어, 환경적이고 사회적인 이슈가 더 중요해졌지. 오랜 시간에 걸쳐서. 특히나 어, 밀레니얼 세대들 그리고 Z세대들 돈을 책임감 있게 투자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became을 대신 받아주는 대동사입니다. 마찬가지로 중요해졌다. 자, 그러나로 내용 한번 뒤집히고 이런 게 이제 문장 삽입 포인트가 되죠. 얘만 따로 빼놨다가 내용이 한번 바뀌는 거니까. 연결어와 함께 이 문장의 위치가 어딘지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나 환경적 이슈가 중요해지면서 세대가 교체되면서 돈을 책임 있게 투자하는 것도 중요시 되었다. 뭐 딱히 어렵지 않죠. 음, 문제가 될까 말까 한 그러한 표현들이 있긴 한데 너무 아니다 싶은 것들은, 너무 애매하다 싶은 것들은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스지 기준은 만들어냈어. A point of reference는 판단 기준, 참고점이라는 뜻입니다. 기준이 되겠지. 이에스지 기준이 기준이 되었대. 투자자들. 투자자들이 사업에 자금을 조달하고 싶을 때 어떤 사업? 윤리적 행동을 따르는, 윤리적 관행을 따르는 사업체들에게 어, 기금을 제공하고 싶을 때 기준이 되었다. 어, 여기서의 they는 투자자들입니다. 투자자들은 고려해 요소를 무엇과 같은 얼마나 친환경적인가 회사가 어떠한 영향을 회사가 미칠 것인가 그들의 직원들과 고객들에게 그리고 무엇인가 무엇인지 아닌지 그 회사의 장기적인 전략이 달성이 되는 중인지 아닌지와 같은 요소들을 고민한다. 그래서 친환경성 그리고 고객과 직원들에게 미치는 영향 그리고 장기적인 전략이 수행 가능한지를 뭐 이렇게 길게 늘려서 설명하는 것들은 별로 중요하지 않죠. 그래서 이에스지 이에스지는 투자의 기준이 되었다. 여기서 잠깐 이에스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어, 환경, 사회, 그리고 지배구조라고 볼 수 있고 여기 포인트가 환경, 여기 포인트가 사회, 그 여기 포인트가 지배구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에스지의 기준, 이에스지 기준의 영향은 has been profound, 심오하다, 깊어지다, 깊다. 이 profound 요 자리에다가 얕은 이런 게 들어가면 틀리겠죠. Swallow 들어가면 틀립니다. With 무엇과 더불어서 삼분의 일의 모든 전문적으로 관리되는 자산들이 being subject to 뭐뭐의 대상이 되다. 이러한 기준의 대상이 되는 것과 더불어서 삼분의 일의 자산들이 이에스지의 대상이 되고 있대요. 음흠. 근데 무엇의 삼분의 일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전체적인, 전 지구적인 자산이라고 봐야 되나? They have blazed a new trail and people as well as companies are taking notice. 그것들, 여기서 they는 뭐라고 봐야 될까? Standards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러한 기준들은 새로운 길을 냈고 그리고 사람들과 그리고 회사들은 taking notice, 주목하고 있다. 음. 예전에는 돈만 추구했는데 이제는 이에스지에 따라서 투자를 하고 사업체가 운영되고 있다. 음, 다시 한번 훑어보자면 환경적, 사회적 지배구조의 기준이 있기 전에는 투자는 재정적인 것을 집중하였고 이득이라고 하는 것이 추구되었고 어떻게 사업을 할지를 정하는 것이었고 어, 지속 유지성과 방법은 이제는 고민사항이 아니었고 환경적, 사회적 문제가 중요해졌고 돈을 책임감 있게 투자를 해야만 하게 되었다. Responsibly. 책임감 있는, 뭐 저것도 중요 단어라고 지금 보니까 중요 단어 같네요. 이에스 기준은 참고점을 만들었다. Point of reference. 투자자들, 그들이 어, 사업체에 자금을 투자하고 싶을 때 윤리적 행동을 추구하는 point of reference. 판단 기준이 되었고 얼마나 친환경적인지 그리고 어떤 영향을 주는지도 고민을 해보았다. 장기적인 전략이 달성되는지도 확인해 보았고 이에스 기준의 영향력은 심오하였고 그래서 새로운 길이 되었다. 오케이. 위쪽에서 쌤이 놓친 부분은 없겠죠? 음, 없는 것 같군요. 넘어가서 이십이 번 보겠습니다. 아, 정리하고 넘어갈까? 기존에는 profit만 추구했으나 이제는 이에스지가 사업과 투자의 기준이 되었다. 어렵지 않죠? 이십이 번. A common misconception. 흔한 오해. 무엇에 대한 오해? 명상에 대한 오해가 있는데 그게 뭘까? 그 오해가 무엇일까? 설명해 주죠. 이 짝대기가. 거기에는 요구사항이 있다. 완전히 집중을 하기 위한 하나의 생각이나 행동에 뭐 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깨끗이 하기 위해서는 하나가 있다 라고 하는 것이 오해래. 그 오해가 has led, 이끌어. some은 일부 사람들이지. 일부 사람들이 포기하게끔 이 행동, this practice가 의미하는 바는 meditation이죠. 명상을 포기하게 만든대. 왜냐하면은 너무 어려워 보이기 때문이죠.
명상에 대한 오해가 뭐냐 하면은 마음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의 생각이나 하나의 행동에 완전히 집중하라는 요구사항이 있는데 그 요구사항 때문에 사람들은 명상을 포기하였다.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해서. 마음을 비우기 위해서 하나의 행동에 대한 완전한 집중이라는 요구사항이 있다. 그냥 필요가 있다. 하나의 생각이나 하나의 생각에 집중하기 위해 완전히 집중할 필요가 있다. 라는 오해가 있다. 참 더럽게도 못 썼네요, 문장을. 내가 못 읽는 건 아니겠지? 너네들도 읽기가 어렵겠죠? 정리해보자. 하나의 생각, 행동에 집중할 필요가 있다. 왜? 마음을 clear, clean, 마음을 깨끗이 하기 위해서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명상에 대한 오해이고, 그 명상에 대한 오해 때문에 명상을 포기하게 된다. What they may not know is that there is a form of meditation called mindfulness. 사람들이 아마도 모르는 것이 있다. 그것이 뭐냐 하면은 거기에는 일종의 명상이 있다. 뭐라고 불리우는? 마음 챙김이라고 불리우는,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게 되겠죠. Mindfulness. 어떻게 그러한 기법은 작동을 하는 걸까요? 그래서 it이 지칭하는 바는 mindfulness가 되겠죠.
마음 챙김이 요구하는 건 무엇이다? 우리의 마음이 should 생략. 의도적으로 인식해야 된다. 모든 감각과 감정들을 다 인식하는 것이다. Rather than 무엇이 아니라, 노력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뭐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억누르거나 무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들을 우리는 허락해야 된다. 우리들 스스로가 경험하게끔. 그것들 어떤 것들? 우리의 감정과 그리고 감각을 자유롭게 경험해야 돼. 뭐 하지 않고, 판단하지 않고. 핵심하네요. 자, mindfulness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죠. Mindfulness가 뭡니까? 의도적으로 모든 감각과 감정을 판단 없이 자유로이 억누르지 않고 받아들이는 것. 인식하기. 음. Suppress or ignore 얘도 마찬가지로 빈칸으로 보도록 합시다. Without judgment. 억누르는 게 아니야. 아, 왜 이렇게 화가 나지? 내 화를 억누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화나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되겠죠. 있는 그대로. 그러므로 연결어 될 수 있죠. Therefore랑 같은 포인트. 그러므로 만약 너가 생각한다면 생각들, 개인적인 문제에 대한 생각들 혹은 끝나지 않은 일들에 대한 생각들이 들어와. 어디로? 너의 머리로 들어와. 들어오는 것을 발견한다면 명상하는 도중에 그냥 단순히 인정하여라, 그것들을. 그리고 take note of, 그리고 주목해라. 어떻게 그 감정들이 너에게 어떤 느낌을 주는지를 주목하여라. 그래서 명상 중에, 명상하는 도중에 잡생각이 난다면 인정하고 주목하라. 무시하면 안 된다. 이 자리에다가 acknowledge and take note of 이런 자리에다가 앞에서 우리가 봤었던 suppress 들어가면 안 되고 ignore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이러한 접근, 이러한 접근이 의미하는 바는 받아들이기 것이 허락한다. 너로 하여금 너의 감정적 반응을 뭐하게끔 처리하게끔 해준다. 어떤 식으로? In an objective, 객관적인 방식대로 그것이 너의 전체적인 걱정을 낮출 수 있을 것이다. 어, 자꾸 요 색깔에 속네 내가. 이 lessen 자리에다가 강화시킨다. Amplify 이런 단어 들어가면 틀리게 되겠죠. 그리고 이 objective 요 자리에도 물론 subjective가 들어가면은 틀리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다면 객관적으로 push, 객관적으로 반응을 처리하게 해주고 그렇게 된다면 걱정이 감소하게 된다. 그러므로 명상을 할 때 다른 생각들이 떠오른다면 걔네들을 굳이 억누르려고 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정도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세트에서는 이십삼, 이십사 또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 안 되고 해석 안 되는 것들은 반드시 가져와서 쌤한테 추가 설명 들어야 됩니다.